자, 갈까요? 안녕하십니까. 이 사람을 만난다 서용찬입니다. 지금 이 시간에는 거제시의회 총무사회위원회 김성갑 위원장님 만나서 대담을 나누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위원장님.
예.
네, 그 거제 시민들과 시청자들을 위해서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거제시의회 총무사회위원회 김성갑 위원장입니다. 어쨌든 지금 거제시의 어떤 여러 가지 경기, 조선 경기 어, 불황과 콜레라 등으로 인해서 거제 경기가 많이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다 같이 어, 힘을 모아 한데 나간다면 이 난국을 충분히 돌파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거제시의회에서도 거제 시민들과 늘 같이 함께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김 위원장님은 초선 의원이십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제이 당이라고 하지만 그래도 지역에서는 여전히 소수당인데요. 어, 이번에 총사위원장에 당선될 것을 예상하셨습니까?
처음부터 제가 총사위원장을 할 것이라고는 이렇게 생각 안 했지만 의원, 의정생활 이 년 동안 하면서 어, 충분히 어, 여당 의원들과 협치를 하면 충분히 가능할 것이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어쨌든 우리 당이 더불어민주당이 제이 당이긴 하지만 어, 전국적으로 보면 어, 그래도 다수당에 들어가지 않습니까?
네.
어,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어, 충분히 뭐 가능하다라고도 생각했고, 뭐 따, 어, 우리 그 소수당이긴 하지만 어, 열심히 한다면 그 일에 대해서 어, 새누리당 의원들도 의원님들도 충분히 어, 공감을 해 주실 것이다. 저는 그렇게 어, 믿고 의정생활을 했습니다.
네, 위원장님으로서 각오 한 말씀 해주시겠습니까?
어쨌든 제가 이제 원하는 정치는 어, 생활 정치이고 어, 시민들과 함께하는 소통의 정치를, 그 다음에 나눔의 정치를 이렇게 하고 싶었는데, 어쨌든 전반기 이 년은 어쨌든 의, 의정 활동에 어, 최선을 다했고, 아니면 시정에 대한 공부를 하는데 시간을 좀 많이 이렇게 보냈고, 하반기 이 년은 어쨌든 시민들하고의 소통을 어, 좀 넓혀 나가는 공감의 정치를 하려고 생각하고 있고, 어떤 시민들 삶 속에 어, 제가 스며들 수 있는 그런 정치를 어, 해보려고 지금 계획 중에 있습니다.
네, 올 여름 휴가철에 차량으로 거제 투어를 하셨습니다. 그 차량 투어에 나서게 된 배경을 한번 듣고 싶습니다.
지난 회기 때부터도 그렇고 작년부터 제가 이제 많은 어떤 오 분 발언이나 시정을, 시정 질의를 통해서 거제시의 그 어떤 그 조선 경기 불황으로 인한 해결책을 모색하고자 노사민정협의체를 위한 조례 제정도 제가 했었고, 그 이후에 제가 거제 시민 오백 인 대원탁 토론을 해서 거제시의 돌파구를 찾아보자라고 작년 십이월 달에 오 분 발언을 통해서 제안도 했습니다. 그 이후에 올해 들어서 또 시정 질의할 때도 제가 이제 그런 어떤 제안을 했고 또 시정에다 요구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그게 좀 잘 받아들이지 않았고 그 노사민정 협의체도 구성이 되지 않았습니다. 제가 그 투어를 가기 전에 어, 많은 생각을 했, 했었습니다. 지금의 그 난국을 해결하기 위해서 과연 작년에 오백 인 원탁 토론회라든지 아니면 그 민, 노사민정 협의체 구성을 해서 그 위원회를 빨리 이렇게 가동을 시켰다면 지금의 어떤 거제시의 어떤 문제들을 허심탄회하게 논의도 할 수 있었고 해결책에, 해결책도 우리가 좀 빨리 이렇게 좀 찾아볼 수 있지 않는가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투어를 결정하게 된 동기는, 음, 제가 우리 당의 이제 사무국장하고 이런 저런 이야기를 하면서 나온 그 중에 하나인데, 처음에는 사실은 우리가 이제, 어, 우리 그 더불어민주당의, 음, 시도당 지역구에 전부 우리가 이제 공문을 보내서 우리 현수막을 거제로 놀러를 좀 오십사 하는 그걸 좀 부탁을 하려고 하다가 이 여러 가지 어떤 진행 상황에 있어서 좀 문제점이 이렇게 많이 봉착이 됐었습니다. 그래서 이 앞전 총선에 우리가 사용한 그 홍보 차량이, 어, 생각이 났고, 거기에 대해서 제가 인터넷 검색도 해보고 뭐 하다 보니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싶어서, 어, 그걸 이제 그 투어를 어, 시작하게 됐는데, 어쨌든 우리가 뭐 이렇게 생각은 많이 하는데 행동으로 옮기는 게 사실 저 자신도 그렇게 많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요번, 요번에 이번 어떤 우리가 기획, 기획을 한 것을 우리가 행동으로 실제로 한번 옮겨보자. 그렇게 해서, 어, 의기투합해서 사무국장, 우리 더불어민주당 거제시 지역의 사무국장하고 의기투합해서 뭐 이렇게 하게 된, 하게 되었습니다.
주요 홍보 내용은 어떤 것들입니까?
그 떠나기 전에, 어, 제가 사전에 좀 준비를 한 것은 거제시의 홍보 영상이 관광과에서 지금 가지고 있는 게 있습니다. 그거하고 거제시 시정 그 홍보 책자 팜플렛을 제가 이제 거제시 관광과에, 어, 연락을 해서 그걸 받아가지고, 어, 그걸 가지고 이제 가서 제가 직접 홍보, 영상도 틀고, 어, 팜플렛도 배부하면서, 어, 그렇게 홍보를 했습니다.
예, 예. 네, 그 투어를 하시면서 느끼신 점도 많았을 테고 또 만난 분들도 책자를 나누다 보면 많았을 것으로 보입니다. 어떤 느낌을 받으셨는지.
제가 첫 번째 느꼈었던 것은 서울 그 한강 둔치, 고수부지 한강 둔치에서 우리가 차량을 갖다가 이렇게 대놓고 영상을 이렇게 방영을 하는데, 저희 차량과 똑같은 차량이, 어, 바로 곁에서 그걸 홍보를 하기 위해서 이 왔더라고요.
음.
거기도 뭐냐면 강원도 철원에 그 무슨 지역 축제에 관한 그 홍보를 이 서울 수도권에 와서 하는 거였습니다.
네.
그 저하고 똑같은 거였는데, 제가 그래서 깜짝 놀란 것은, 아, 다른 시군구에서는 이런 어떤 그 홍보를 하고 있구나 라는 걸 보고, 어, 이것도 우리가 이제 시정을 운영하면서 시, 시 행정에도 조금 건의도 해보고, 어, 관광과 어떤 과장님이나 어떤 그 시정 직원들하고도 이 긴밀하게 좀 협의를 해볼 필요가 있겠다. 그래서 이게 일회성이 아니라, 음, 장기적인 계획을 두고 하는 것도 참 거제시를 위해서는 참 효과가 있겠다라고 판단을 했고, 그 다음에는 저기 홍대, 어, 앞에 가서 우리가 홍보를 했는데, 많은 그 젊은이들이 그 앞에서 그 관광 홍보 영상이 굉장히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네.
어, 잘 만들어져 있는데, 그 한 시간은 한 삼 분짜리도 있고 뭐 오 분짜리도 있고 한데, 아, 그 앞에 서서 거제를 이렇게, 아, 이런 것도 있구나, 어, 가보고 싶다, 직접 나서서 홍보 책자를 달라는 사람들, 친구들도 있었고, 아, 내 고향이, 어, 거제인데 너무 반갑다면서 이렇게 자기 친구들하고 할 테니까 홍보 그 팜플렛을 많이 달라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었고, 대전에서는 어떤 그 나이를 좀 지긋하신 분인데, 그분은 거제가 자기 생각에는 아직도 조그마한 섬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 거제 한 번도 안 와보셨냐, 외도도 이야기하고 학동도 이야기했지만, 그분은 거제가 아직도 자기 기억에는, 자기 생각에는 아주 조그만 섬으로 이렇게 인식하고 있다는 게 참으로 놀라웠고, 또 어떤 또 나이 한 사오십 대 정도 되시는 분인데, 그분은 아, 거제가 이 홍보 영상에서 나오는 것처럼 어떤 이런 걸 자기는 몰랐다.
네.
거제 하면은 자기가 떠오르는 게 조선, 그 다음에 저 우리 포로 수용소, 그 정도로만 생각했지, 자기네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저 통영에 생각한, 통영을 우리가 이야기를 하면 관광도시, 한려수도 막 이런 걸 떠올리는데, 거제가 그 한려수도의 첫 시발점이고 라는 걸 아예 모르는 분들이 굉장히 많고, 거제라는 시가 아직도 조선 산업도시로, 어, 그러니까 산업도시로 인식이 많이 돼 있는 거에 대해서 놀랍기도 하고, 아, 저도 그렇게 알기 때 그, 그것 때문에 사실 제가 이제 홍보를 간 것도 하지만 그런 것들이 어, 아직도 많이 있더라는 것을 제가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 위원장님께서 의회에서 꼭 하시고 싶은 일이 있습니까?
저는 엊그제 총무사회위원들하고도 이렇게 간담회 자리에서 그런 이야기를 했지만 어쨌든 하반기에는 음, 각 그 총무사회위원회에 그 소속된 그 시정 그 실과가 많지 않습니까? 거기 보면 어, 직능별, 직급별 뭐 어떤 그런 쪽으로 해서 어, 간담회 자리를 좀 많이 만들고 싶다.
네.
아니면 토론회 자리를 많이 만들고 싶다. 가령 예를 들면 거제시의 사회복지사 문제가 또 이렇게 많이 대두가 되고 되지 않습니까?
네, 네.
그래서 원탁에서 우리 산업건설위원회 의회 의원들하고 저와 같이 그 종사자들, 그 대상자들하고 같이 이렇게 원탁해서 어, 회의를 하고 싶다. 회의를 하고 싶은 그 이유는 물론 그분들에 대한 고충을 우리가 해결할 문제도 있을 것이고 거제시 의회가 해결할 문제도 있을 것이고 그 이상으로 넘어가면 정부에 건의해야 될 사안도 분명히 나올 것입니다. 다만 그런 것들이 우리가 뭐 예산 문제가 우리한테 봉착이 된다 해서 그런 걸 우리가 회피할 것이 아니라 어, 그분들의 마, 말을 한번 들어보자.
네.
그리고 우리 의회도 어, 그런 분야에 대해서 그 토론을 하면서 학습도 하고 어, 그 어떤 거제시의 어떤 그 현안에 대해서도 조금 이렇게 공감하는 음, 그런 어떤 의회, 어, 그런 의회를 뭐 위원장으로서 어, 하반기에는 좀 이끌어 볼까 하는 생각이 많습니다.
네.
제가 그런 분야를 어떤 분야로부터 시작해 볼까 하니까 그 범위가 그 범주가 너무 다양하고 너무 크더라는 게 크더라고요. 가령 예를 들면 우리 그 환경미화원들에 대한 문제, 그 오늘 또 뭐 거제시에 그런 문제가 터졌는데 그 어린이집에 대한 문제, 가령 예를 들면은 뭐 어린이 원장님들하고의 토론도 좋고 아니면 그 종사자들하고의 토론도 좋고 그런 어떤 토론의 자리를 좀 많이 만들고 싶고 또 하나 우리 요양보호사들 문제 뭐 찾아보려고 하니까 무지하게 이게 엄청나게 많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런 걸 조금 이렇게 해서 어, 그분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을 어, 공유를 조금 이렇게 어, 했으면 좋겠다 싶어서 어, 그런 쪽으로 좀 이, 음, 위원장으로서 하반기 의회를 의정을 좀 의정 생활을 한번 해볼까 어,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 위원장님께서 여러 가지 또 준비하시고 또 준비해야 해 나가실 일이 많은 것 같습니다.
네,
어, 또 결과는 다르게 개인적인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네, 네.
어떤 의원으로 기억되었으면 좋겠습니까? 우리 거제 시민들에게.
어, 저는 정치인으로서 본다 하면 그저 뭐 친구이고 아니면 뭐 동생이고 그 조선소 또 노동자들로 저도 조선 노동자이기 때문에 그들하고 동료이고 어떤 특권의 특권 특권층이 아니라 특별한 사람이 아니라 그저 그냥 친구 어느 일반 똑같은 어, 레벨에서 이제 그렇게 봐주시면 좋겠다라는, 그렇게 또 봐주시면 제가 그쪽으로 또 시- 어, 스며들어서 그분들과 똑같은 위치에서 생활하고 있다. 그게 정치인이라는 게 어, 특별한 어, 존재가 아니다 라는 걸 좀 이렇게 심어주고 보통의 정치를 좀 하고 싶다.
네. 정치 활동을 하는 보통 사람.
예, 예.
예. 음.
그래서 저도 뭐 사실은 이 밖에 나가면 어, 지인들하고 뭐 술을 한잔 해도 편안하게 가서 트인 자리에 가서 이 먹습니다. 먹기도 하고 이야기도 하고 때로는 뭐 술 취한 모습도 또 뭐 보여줄 수도 있고 그렇지 그걸 제가 어디 어, 특권을 가지고 하고 싶지는 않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현직 시장이 여당 소속입니다.
네.
예, 야당 의원들이 그 여- 야당 의원들의 의정 활동이 자칫 집행부와 대립각을 걷는다라는 어, 그 인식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비춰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여기에 대한 위원장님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음. 물론 그렇게 이제 비춰질 수도 있는데 저는 그게 가장 이상적이고 가장 괜찮, 좋은 어떤 환경이다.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가령 예를 들면 지금의 경기도 남경필 지사가 어쨌든 뭐 어, 여당이고 거기에 다수의 도 광역의원들이 야당이지 않습니까? 그렇게 해서 뭐 서로 연정도 하고 서로 이렇게 협의도 하고 그런 그런 게 저는 올바른 정치다라고 이제 보여지는데, 거제시가 어떤 그 역대 선배님들을 이렇게 봐도 뭐 지금처럼 지금하고 비슷하다고 저는 보여집니다.
네.
그래서 다른 인근에 보면 통영 고성이라든지 뭐 우리가 이 인근에 보면 그 여야 구조가 구도가 너무나 이렇게 현격하게 차이가 남으로 인해서 어 너무 이렇게 행정이 독주를 하는 경향이 많은데, 어쨌든 거제시는 그래도 그나마 어떤 그 여야의 어떤 그 균형이 그 현격한 차이가 아니라 조그만 차이가 있기 때문에 있, 있지 않습니까? 어떤 그런 차이도 어, 건전한 어, 정치의 이 형태 아니면 그 뭐 문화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보여지고요.
어, 그걸 또 이렇게 뭐 꼭 대립을 한다. 아, 그렇게만 보시지 마시고 시민들께서도 조금 이렇게 어, 정상적인 음, 견제, 정상적인 의회 활동으로 이렇게 봐줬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지금 거제가 처한 환경이 녹록지 않습니다.
네.
예, 조선 경기 위축에다 협력회사의 어, 부도라든지 그런 위기에 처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 이 밖에도 올여름 이상 고온 수온으로 인해 가지고 어민들 피해도 발생했고 또 콜레라까지 겹쳤습니다.
네.
이런 우리 지역 환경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신지와 또 거제 시민에게 당부하고 싶으신 말씀이 있으면 마무리 발언 부탁드립니다.
예. 저도 이제 정치를 시작하기 전에 어, 어쨌든 거제 시민들의 그 삶을 어, 위해서, 향상을 위해서 제가 한번 해보자 하고 나왔고, 특히나 어, 조선 노동자들, 그다음에 서민들을 대변하겠다, 그런 기치로 사실 나왔습니다. 나왔고 지금도 거기에 대해서는 변함이 없는 것 사실이고요. 저도 조선소에서 한 이십삼 년간 어, 현장 노동자로서 이렇게 꼭 생활을 해왔습니다. 지금의 어떤 그 조선 불황으로 인한 뭐 좀 하청 노동자들의 어떤 그 폐업 문제, 그다음 실직 문제, 그다음에 저하고 같이 계속 일하던 동료들의 어떤 희망퇴직으로 인해서 회사가 회사하고 이제 이렇게 떠나는 어떤 이런 상황을 제가 최근에 들어서는 너무 마음 아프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누구보다도 뭐 물론 많은 의원님들, 많은 정치하시는 분들이 거기 관심은 많겠지만 그 조선 문제에 관해서는 저 또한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고, 그래서 얼마 전에 제가 그 국회 정론관에 가서 그 노동자들을, 노동자들에게만 어, 책임을 전가하는 그런 어떤 구조조정을 좀 멈춰줬으면 좋겠다라는 기자회견을 국회, 국회 정론관에서도 했고, 그 이후에 많은 국회의원들하고도 이렇게 만나서 그 지금 거제의 문제 현안에 대해서도 이야기했고요. 사실은 어제도 어, 그 대우 문제 때문에, 대우조선의 어떤 그 부실 경영 문제 때문에 송영길 의원 국회의원하고 박찬대 국회의원 어제 내려오셔가지고 저하고 뭐 우리 최양희 의원님하고 어, 변광용 위원장하고 대우조선에서 한 세 시간 정도 대우조선 그 상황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많은 이야기도 듣고 막 그래 했었는데, 어쨌든 그런 관심을 저는 누구보다 가지고 있고요. 또 하나는 우리 하청 노동자들에 대한 문제, 지금 뭐 오늘 또 서울에 가서 농성 중이라는데 상당히 마음 아프게 지금 생각하고 있고, 그분들을 어떻게 우리가 정치적으로, 제도적으로 이 막을 수 있을까?
그 체불임금이라든지 그 해고라든지 어떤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많은 고민을 하고 있는데, 어쨌든 제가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우리가 그 더불어민주당이 어, 서민을 위한 정당이고 노동자를 위한 정당이라면 우리 기초의원이지만 어, 중앙의 여의도 국회의원들과 힘을 합심해서 이 난국을 조금 이렇게 타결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고요. 사실 마음이 무겁습니다. 콜레라로 인해서 뭐 횟집에 어, 물칸을 고기를 다 비우고 아예 그냥 며칠 정도의 그 개점 휴업 상태인 횟집도 많고, 어, 그런 측면에서 보면 거제가 어쩌다가 이렇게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왔고 그런 일들이 계속 발생하는지, 어, 거제시 의원으로서 마음이 무거운 거는 사실입니다. 사실이고, 오늘 아침에 또 아동학대 어, 부분에서 또 전국 매스컴을 타는데, 요즘 이제 그 전국 매스컴의 큰 헤드라인 뉴스를 보면 거제가 조선경기, 콜레라, 오늘은 또 심지어 아동학대의 문제 때문에 어, 거제가 그런 측면에 대해서, 안 좋은 측면에 대해서 계속 이렇게 언론에 나가고 하는 것에 대해서 상당히 이 거제시 의원으로서 참 부끄럽기도 하고 시민들한테 미안하기도 하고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지고 있는데, 조선경기 문제는 여러 가지 뭐 측면, 여러 가지 측면들이 한데 이제 복합적으로 이렇게 지금 만들어져 있는 사안이고, 콜레라 이런 문제도 어떻게 보면 우리가 뭐 거제 시민들이 뭐 불가항력적인 측면도 사실 없지 않아 있는 게 사실이거든요. 그럼에도 이제 그로 인해서 지역 경제가 이렇게 많이 이제 더 침체기를 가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저걸 좀 빨리 회복을 할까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데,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어, 거제시에서 할 수 있는 건 거제시에서 할 것이고, 어, 여의도에 어, 국회, 정부에서 또 해야 될 일이 있다면 그쪽과 같이 연결을 해서 빨리 이 거제시의 지금 이 문제들을 어, 타개할 수 있는 방안들을 좀 빨리 찾아보겠습니다. 보겠고, 어쨌든 우리는 거제시는 시민들은 다 강합니다. 그래서 너무 이렇게 주눅들지 말고, 너무 이렇게 움츠러들지 말고, 음, 조금 활기차게 이 난국을 또 타개하는데, 어, 여야 뭐 행정이나 의회나 모든 정치권이 합심해서 거제 시민들이 똘똘 뭉쳐서 이 난국을 좀 빨리 타결했으면 좋겠다는 그런 바람을 가지고.
네, 이 사람을 만난다. 지금까지 거제시의회 김성갑 총무위원회 위원장님 만나 대담을 나눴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